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있는 친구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네, 친구들 우리 비대면으로 예배 드리고 있지만 옆에 선생님과 친구들이 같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같이 인사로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한번 같이 해볼게요.
네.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네, 샬롬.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이번에는 다 같이 우리 노래할 때 어떻게 하죠? 아, 에, 이, 우, 우. 알죠? 우리 친구들, 우리 한번 이 동작으로 같이 한번 해볼게요. 틀어주세요.
아, 에, 이, 오, 우. 노래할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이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번에는 좀 더 신나게 같이 찬양해 볼게요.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제 예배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함께 경배해 보아요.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오늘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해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비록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 친구들이 예배의 소중함을 알고 이 시간 소중히 여기게 도와주세요. 지금 코로나가 너무 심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코로나 걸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어서 빨리 코로나가 잠잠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이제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이 있습니다. 우리 전도사님께 큰 은혜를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한 주 동안도 그 말씀 안에서 성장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한 주 동안도 건강하게 지켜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코로나19로 인해서 대면 예배 드리지 못하고 비대면으로 예배 드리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 자리에 나와 계신가요?
네.
오늘은 주일을 지키는 제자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단정하게 하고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한번 말씀을 같이 읽어주세요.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안식하셨음이니라.
창세기 2장 3절 말씀.
창세기 2장 3절 말씀.
아멘.
아멘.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아무것도 없을 때 처음에 빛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창조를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물과 위에 있는 물은 나뉘라 이렇게 해서 하늘을 만드시고 또 세 번째 날은 또 밑에 있는 물은 한쪽으로 물러가라 그래서 땅하고 바다하고 이렇게 분리되게 하셨어요. 그리고 땅에는 식물들을 자라나게 하셨잖아요. 그리고 네 번째 날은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다섯째 날은 바다에 사는 물고기와 또 하늘을 나르는 새들을 만드셨어요. 여섯째 날은 무엇을 만들었을까요? 여섯째 날은 땅에서 막 뛰는 기린과 코끼리 그런 동물들을 만들고 맨 마지막으로 우리와 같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것이 여섯째 날이었어요. 그러면 일곱째 날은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을까요? 여섯째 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 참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일곱째 날은 쉬셨어요. 그 쉰 날을 안식일이라고 그래요. 구약시대 때는 이 안식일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지켰어요. 네, 한번 볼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명을 주셨잖아요. 그 계명이 뭔지 아는 사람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10계명.
10계명.
네, 10계명 중에서 오늘 안식일에 대해서, 주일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잖아요. 그 말씀이 몇 계명이었냐면 4계명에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안식일을 지키라.
안식일을 지키라.
안식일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안식일에는 그 집에 살고 있는 딸과 아들과 남녀 종과 짐승들도요, 그때는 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당시 우리처럼 이렇게 고정된 집에 사는 것이 아니라 천막을 치고 살았잖아요. 이렇게 천막에서 엄마, 아빠, 딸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하나님, 우리를 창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온 우주 만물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를 드렸어요. 이때 예배는 토요일 날 드렸어요. 왜 그랬는지 아세요? 하나님께서 일요일을 시작으로 창조를 시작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일요일부터 시작하면 6일째 되는 날이 금요일이고 토요일 날 이렇게 안식을 했거든요. 그래서 토요일 날 하나님께 예배 드렸어요. 예전에 구약시대 때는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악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너무 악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이 너무 불쌍해서 이 땅에 누구를 보내주셨죠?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게 되었잖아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언제 돌아가셨는지 알아요? 일주일 중에 금요일 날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그 금요일을 기억하며 한 해에 예수님이 돌아가신 금요일을 성금요일이라고 그래서 지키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금요일 날 돌아가시고 며칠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3일 만에 살아나셨잖아요. 그런데 금, 토, 일 언제 살아나셨어요?
일요일.
일요일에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생명의 부활로 일요일, 주일날 이렇게 살아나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들은 주일, 그러니까 일요일을 예수님이 다시 사신 날을 기념하여 주일로 지키고 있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잖아요. 생명의 부활을 하셨는데 우리도 이날을 기념해서 주일 예배드리게 된 거예요. 그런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주일을 기다려요. 왜 그럴까요?
주일은 쉬는 날이기 때문에 기다려요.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도 말씀하셨잖아요. 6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하루는 쉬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것처럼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쉼을 허락하여 주셨어요. 그런데 이 쉼을 누리는 그 시간이 하나님께서는 이날을 복된 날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그랬는지 아세요? 예수님께 나와서 예배드리면 하나님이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잖아요. 그 말씀을 듣고 생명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처음 교회 사람들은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렸어요. 주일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토요일 날 예배를 드렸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 부활하신 일요일을 기점으로 그날을 첫날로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예배드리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드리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을 창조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우리를 죄 가운데서 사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감사하며 기도하고 있나요? 또 예배드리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신 것을 기억하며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들 지금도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드리고 있죠? 온 마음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기뻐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의를 주시고 쉼을 누리기를 바라세요. 그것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력이 있잖아요. 그 말씀으로 쉼을 누리고 생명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기를 바라세요. 우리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의 말씀 따라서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 나아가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이 성금요일 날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주일 그날을 기념하여 우리가 예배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날을 기념하며 평생토록 예수님께 예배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같이 하여 주세요. 우리에게 같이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이제 봉헌할게요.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고원순 전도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날 우리 주일로 지킵니다. 하나님께서 같이 하여 주셔서 생명의 부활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 모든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세상 끝날까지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물 올려드립니다. 드린 예물 위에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귀한 예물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주님께서 같이 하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선생님 광고할게요. 우리 친구들, 우리 예배 잘 드리고 있나요?
네.
네, 우리 예배 드린 모습을 카톡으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우리 저번 주도 생일자가 있었잖아요. 우리 이번 주도 생일자가 있어요. 우와! 우리 누구일까요? 네, 바로 우리 김은순 선생님이에요. 그러면 같이 축하해 볼게요.
쉿, 쉿 달콤한 케이크, 쉿, 쉿 반짝이는 초, 쉿, 쉿 뾰족뾰족 고깔모자, 쉿, 쉿 커다란 선물. 하나, 둘, 셋, 짜잔!
선생님,
친구야 생일 축하해.
우리 선생님 생일 축하해.
친구야 생일 축하해. 예수님 닮은 멋진 아이로 살아가길 기도할게.
네, 우리 선생님 생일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이제 공과 한번 하러 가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공과 시간이에요. 오늘은 무엇을 만들 거냐면 주일 지킴이 달력을 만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죠?
네.
네. 자, 우리 친구들 준비물은 이 어린이 교재와 보스리 까스리를 준비해 주셔야 돼요. 보스리는 총 7개를 준비해 주시고 까스리는 하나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 풀도 준비해 주세요. 저는 해볼게요. 이거를 예쁘게 뜯어주세요.
그다음에 이렇게 여기도 뜯어주세요. 그다음에 우리 친구들 여기 안도 뜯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이 파란 색깔 교재 위에 이렇게 띠 같은 거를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여기 이렇게 풀칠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꼼꼼하게 풀칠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준비된 보스리를 여기 이렇게 보스리라고 써져 있어요. 보스리를 하나씩 붙여주세요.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그 다음에 이 까스리는 이게 우리 친구들이에요. 우리 친구들 뒤에 보면은 까스리라고 써져 있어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게 아까 선생님 뭐라고 했죠? 주일 지킴이 달력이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 달력을 이렇게 벽에 붙여놓고 이렇게 월요일에는 이렇게 월요일에 붙였다가 다음 날이 되면 또 화요일에 붙였다가 이렇게 월, 화, 수, 목, 금, 토를 기다리고 자, 제일 행복한 교회 오는 주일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을 지키며 기쁘게 하나님께 예배해요. 이렇게 주일 지킴이 달력이 완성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만들었죠? 그런데 한 가지 궁금증이 있어요. 왜 교회 가서 예배해요? 라는 궁금증 우리 친구들 있었죠?
네, 하나님께서는 모든 곳에 계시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예배할 수 있어요. 몸이 아프거나 교회에 갈 수 없을 때, 이런 상황이죠. 코로나가 심할 때 이렇게 있는 곳에서 예배할 수 있는데, 그런데 왜 교회에서 모여 함께 예배를 할까요? 사람이 혼자 살 수도 있지만 가족이 함께 살면서 서로 도와주고 사랑하면서 살면 더 행복하죠, 우리 친구들. 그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함께 모이면 서로 기도도 해주고 모르는 것을 가르쳐주고 도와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족이 함께하면 더 행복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교회에서 예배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랍니다. 그러면은 기도로 우리 친구들 마무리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소중한 주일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일을 기억하여 기쁘게 예배하는 우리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